제가 아직 부자는 아니지만 부자로 가는 길에 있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부자 되는 습관이 무엇일까? 저도 책도 많이 보고 영상도 많이 보고 강의도 많이 들어가 보고 했는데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이 습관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침에, 저 오늘 아침에도 눈을 뜨고 항상 같은 행동이나 습관이 있습니다. 딱 일어나자마자 제가 인지를 하는 거죠. 오늘도 내가 새벽 여섯 시 알람을 듣고 내가 건강하게 일어날 수 있구나. 축복받은 하루가 나에게 또 주어졌구나. 옆에 딱 둘째가 있는데 둘째를 이렇게 숨소리 들어보고 심장에도 귀를 갖다 대면서 심장 소리를 듣는 거죠. 정말 다행입니다. 우리 아이들도 이렇게 잘 숨쉬고 살아있는 하루를 시작할 수 있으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내가 할 일이 너무너무 많았는데 제 와이프랑 같이 운영하고 있는 개인 수제, 이유식, 반찬, 아이 반찬 매장 기다려주시는 고객님들이 있는데 특히나 순백의 그 순진무구한 그 아이들 있죠. 아기들. 거기에 빨리 내가 자전거 타고 가서 아이들을 영양 만점에 또 깨끗하고 신선한 재료로 빨리 이유식과 반찬을 만들어서 빨리 제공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자전거를 타고 출근할 수 있으면 감사를 또 하는 거죠. 운동도 되고 돈도 아끼고 주변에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마다 이렇게 풍경이 다 다르죠. 볼 수 있고 또 특히 새벽에 출근할 때 그 새벽 공기와 냄새 맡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또 나만의 또 매장에 있어서 감사한 거죠. 더울 때, 오늘같이 또 이렇게 더울 때 안에서 에어컨 켜고 시원하게 할 수 있고 겨울에 또 따뜻하게 히터 키면서 일할 수 있으면 감사하고 배달 끝나고 퇴근해서 집에 갈 때 오늘도 안전하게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으면 또 감사하는 것이고 아이들과 저녁에 맛있게 먹고 푹 쉴 수 있는 작지만 소중한 우리 아파트가 있으면 또 감사하는 것이고 그런 것들이 대부분 성공하시고 부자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습관이나 마인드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시기에 태어나고 이런 또 기회가 주어짐에 감사한 거죠. 제가 이렇게 앞에 놓고 카메라를 놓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아무것도 아닌 제가 개인 방송 유튜브를 할 수 있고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고 제가 또 돈을 벌 수도 있고 제가 이것을 통해서 여러 가지 강의라든지 소모임이라든지 독서 모임이라든지 또 특히 작년에 또 책을 쓴 작가가 될 수 있고 방송은 이제 권력이라 그러죠. 돈과 예전에는 엄청난 이권이 포함돼야 되고 그 수많은 이런 인간들 중에서 초극소수에게만 주어진 이 기회가 지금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개인 방송. 지금 이렇게 우리는 그런 기회가 균등하게 주어지는 지금 이 이십일 세기가 축복인 거죠. 유튜브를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돈이 들어서 하는 것이 아니죠. 하는 사람 별로 없는데 팔 년 전에 시작할 수 있음에 또 감사하고 지금까지 또 꾸준하게 할 수 있음에 또 운과 좋은 시기와 흐름이 또 저에게 이런 실행력이 있다는 것에 또한 또 감사를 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또 하나의 제가 부자 되는 습관 중에 하나가 준비 그리고 실행력을 그러니까 준비되고 실행할 수밖에 없게 상황을, 환경을 만든다. 이 눈에 보이게 제 주변에 적어두고 또 메모를 하는 것이죠. 제가 오늘 해야 될 일을 스케줄러에 적고 메모장에 적고 또 아이디어가 있으면 바로바로 이 핸드폰에 저장해 놓거나 카톡 녹음을 한다거나 노트북 메모장에 바로바로 적어 놓는다. 오늘 이걸 해야 마무리된다. 무조건 이거 하고 집에 간다. 오늘 제가 이렇게 어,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에 유튜브 기획을 해서 이런 영상으로 촬영을 해야 되겠다. 일단 가서 편집하고 썸네일 제작하고 해야 되겠다. 그리고 오늘 오기 전에 옥상에 건물 청소, 곧 이제 비가 온다 그래가지고 이 배수구 청소를 하고 왔는데, 그리고 현재 지금 또 운영하고 있고 제가 파트너로 하고 있는 이 독서 모임에 대해서도 또 발, 발제문이라든지 과제를 또 작성하고 오늘 카톡을 통해서 다 내드리고 피드백을 또 받고 왔습니다. 쉽게 우리가 생각하면 여행 가기 전에 미리 필요한 물품들은 그때그때 딱 생각해서 딱 하게, 딱 편하게 그 중문의 현관 바로 앞에 큰 가방을 두고 거기다가 필요할 때 생각나는 것을 어 요거 필요했었는데 딱딱딱 물품들을 안에 넣는 습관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파트 임장 가기 전에도 사전에 일주일 전부터 전화 임장부터 해서 각 아파트별로 그 부동산 소장님들이 있는데 조율이 잘 되시고 설명을 잘 해주시는 한 분이 있겠죠. 그분과 일대일로 나중에 연락을 해서 그 시간대 내가 언제 언제 방문 드릴 수 있는데 그때 아파트 볼 수 있는 동호수를 좀 알려주십시오. 시간대별로 스케줄로 기록해서 딱 그 시간에 맞춰서 아파트 방문하고 각각 아파트별로 장단점을, 특징을 또 내부의 특이사항이 있겠죠. 기록을 하고 반복해서 그런 데이터들이 쌓아나가면서 그것을 내가 나중에 투자할 아파트로 정리를 해가는 그 습관도 저는 부자되는 습관, 또 투자자로서 우리가 성공을 해야 되는 그 습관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는 비교를 하지 말자. 저는 이제 인스타그램 계정이 있는데 잘 하지도 않고 보지도 않습니다. 특히 사진, 그 기획되고 특정되고 가장 인생에서 그날 해피하고 행복했던 그 순간, 남의 인생이죠. 고급 외제차, 명품, 해외여행, 현금, 시계, 돈 자랑, 성공이나 인맥 자랑. 너무 대단하게 성공한 사람과 한 분야의 탑인 사람과 그냥 일반인인 나를 비교해서 무슨 의미가 있지? 진짜 성공한 건지, 그리고 그 사람들이 사기꾼인지도 모르는 거죠. 된 그렇기 때문에 롤모델을 잡아야 된다. 엄청나게 막 구독자가 많은 유튜버 또는 부동산 투자자 중에 엄청나게 대단하신 분들 말고 이제 막 초반으로 시작하시는 유튜버나 이런 분들 있죠. 블로그를 쓰시는 분들 중에선 한두 채 정도 투자해 보신 분들의 그런 이야기들, 그런 롤모델. 사람들 중에서 실전 투자 책을 낸다거나 블로그를 하시는 분들이라거나 유튜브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내가 진짜로 가고자 하는 그 인생을 먼저 가신, 내보다 열 스텝이 아닌 한두 스텝 정도 먼저 가고 있는 그 사람들을 내 롤모델이나 그런 사람들을 선구자로서 그 사람들의 글이나 책이나 영상을 보고 내 롤모델로 삼아야 된다. 결과보다는 그 과정을 끝까지 가기 위해서 어떤 그 과정을 겨-, 거쳤을까, 그 사람들이 진짜 내가 배우고 내 것으로 취하고 내 것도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내 인생으로 가지고 와서 적용하고 시도하고 피드백하고 수정 보완해서 진짜 내 인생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킬 그 사람, 그 롤모델, 또 그 사람이 했던 과정들을 내 것으로 하면서 내가 점점점 진화하고 발전해가면서 나는 점점점 그렇게 된다라는 그 믿음, 그렇게 돼야 내가 바뀌고 내가 부자 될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꼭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과거 영상도 좋은 영상들이 많으니까 꼭 어, 정주행 아닌 역주행을 좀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제 채널에 영상 통해서 이런 댓글 통해서 소통하면 저에게도 아주 큰 힘이 된다는 마지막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